위법한 행정처분의 취소를 구하는 소는 위법한 처분에 의하여 발생한 위법 상태를 배제하여 뭐라고요? 원상으로 회복시키고, 그렇죠? 그 처분으로 침해되거나 방해받은 권리와 이익을 보호, 구해, 구제하고자 하는 소송이므로. 뒷부분에는 소외 이익 문제를 했는데, 그죠? 그렇게 서술어가 끝나는데 뒷부분은, 앞부분에 제가 읽은 걸 생각해 보면, 그죠? 마치 그 민법에서 제가 계속 같은 말 하죠. 그죠? 해제, 해제는 뭡니까? 소원선동에서, 그죠? 소급하고, 어, 민법 너무 오래됐습니까? <laughs> 소급하고 원상으로 돌리고, 그죠? 원상회복시키면서, 그죠? 뭡니까? 동시행하는데 원상회복할 때 손해는 배상해야 한다. 뭐 이런 내용이 다 해제 효과인데, 거기도 보면 해제를 하면 원상, 원상태로 돌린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럼 취소도 같은 의미로 취소를 시키면 원상태대로 돌려놔야 되는데, 돌려놓으려고 돌아가야 될, 되는 상태에서 뭔가 부적법한 결과가 남아 있을 수 있고, 그러면 그 부적법한 결과도 제거해야 될 필요가 있다. 이 부분에서 그게 떠오르면, 그죠? 뭐가 떠오르는 겁니까? 그렇죠. 기속력에서 반제, 결의, 결과 제거 의무. 예, 취송의 효과로서 기, 그죠? 기속력이 있는데 기속력 내용 중에서 어, 결과 제거 의무가 들어가 있다는 거, 그죠? 그게 생각해 보면, 아, 취소의 그 어떤 성질, 본질에서 나오는 거지. 취소를 시켰을 때 원 상태대로 돌려놓는 것을 당사자 원한다는 것이죠. 그죠? 어, 다시 읽어볼게요. 위법한 처분에 의하여 발생한 위법 상태를 배제하여 원상으로 회복시키고 그 처분으로 침해되거나 방해받은 권리와 이익을 보호, 구제하고자 하는 소송이다. 취송이, 취송이, 그쵸? 그래서 처분을 취소한다 하더라도 원상회복이 불가능한 경우에는 취소를 구할 이익이 없다. 뒷부분은 소외이익 문제다. 그쵸? 소외이익 문제다. 소외이익은 올해 출제됐으니까 가볍게 보셔야 된다. 그렇죠? 그 다음 판례는 음, 셋째 줄, 과세처분 취소 소송의 소송물은, 과세처분을 취소하는 소송의 소송물은 그 취소 원인이 되는 위법성 일반, 그죠? 위법성 일반을 외우고 있죠. 그죠? 소송물은, 취송의 소송물은 위법성 일반, 처분의 위법성 일반이고, 심판 대상은 과세처분에서 확, 확인된 조세 채무인 과세표준 및 세액의 객관적 존부이다. 그죠? 그만큼의 세금이 있는지 없는지의, 그죠? 가 바로 음, 심판의 대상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뒷부분 말고 앞부분 소송물은, 그죠? 어, 취소 원인이 되는 위법성 일반이다.